일단 요거 아까 자라에서 입어본 거 사실 그냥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예쁘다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너무 딱 맞고 사이즈가 small 사이즈인데 그런 자켓 같은 거는 X small이 굉장히 어깨도 넓고 좀 컸는데 이거는 S 사이즈 small이 저한테는 딱 맞더라고요. 이 카라도 너무 마음에 들고 색깔이 화려해서 되게 어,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자라에서 또 하나를 더 샀는데 기본 나시 같은 crop top입니다. 이거는 이런데 안에 너무 파였을 때 같이 받쳐 입을 수 있게 되게 편안한 기본템인 것 같아요. 이것도 S 사이즈, 가격은 저렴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결국 구매하게 됐어요. 이거는 이렇게 반팔이고 이것도 카라티고 여기 이렇게 단추가 약간 진주알처럼 돼가지고 이게 되게 귀여웠었던 것 같아요. 이것도 핏이 되게 예쁘기도 하고 되게 편하고 어, 살짝 비치긴 한데 누드 계열 속옷을 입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게스 거고 X small 사이즈입니다. 가격은 백사십팔 불이었어요.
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이렇게 A라인 치마인데요. 요거는 딱 붙는 이렇게 일자 치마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이렇게 펄럭펄럭대고 여성스럽고 이거는 조금 더, 어, 조금 더 섹시한 느낌이랄까? 귀여우면서 섹시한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제육김밥, 떡볶이, 당면.
What was it? twenty-five twenty-one baht?
아, 엄청 맛있을 것 같아. Oh, yeah, if you want to.
Or thirty-nine?
음!
면?
음! 음! 음!
그렇게 맛있어?
음!
찍어라. <laughs> 자.
음!
블로그야.